네, 엔씨양심이다.
네, 안녕하세요, 라키입니다. 네, 오늘은 플레이스토어에서 깔 수 있는 배틀그라운드랑 비슷한, 네, 모바일 배틀그라운드라
어, 모바일 배틀그라운드 그랜드 배틀로얄이라는 게임을 해.
그런 앱이 있습니다. 당신이 뭐 상, 저는 오, 저는 방금 시작해가지고 돈이 지금 백십 원밖에 없어요.
캐릭터를 삼,
한 판 했기 때문에.
네, 저는 일단 캐릭터 삼고 플레이, 하나, 둘,
네, 바로 플레이 하나, 둘, 셋. 이렇게 같이 누르면 아까도 방금
어, 플레이, 서버가 같아질 확률이 높습니다.
근데 이러다 다르면? 다른 같이 못해?
다음 나가가지고 다시 들어가야지.
헐. 그러면 로딩이 좀 오래 걸린. 너 어딨어?
나 여기 이쪽, 어, 어, 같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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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이거 너야? 이거 너야? 내가, 내가, 내가 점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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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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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이 지금 C R O U C K를 누르면 앉아지고요.
야, 이쪽으로 와봐.
점프.
일단 여기 이렇게 앉아진 거요.
이 모자 쓴, 이 모자 쓴 얘가 왼쪽 말고 오른쪽에 있는 얘, 이 모자 쓴 얘가.
점프 이렇게 되고요. 이거 누르면 화살, 총, 그리고 이건 일 층, 이거, 이거.
그리고 바로 시작을 하면은 그 그냥 바닥에 떨어져 있는 총을 얻으면 지금 이 밑에, 밑에 보시면 하얀 색깔 다섯 칸이 있죠?
일단 나 따라와봐.
여기에 총이 됩니다.
점프는 있어.
어, 점프가 돼 이게?
점프맵이야 이거. 근데 꽤 어려워. 야, 그리고 아, 시작했다. 어디로, 어디 들어갈래?
어, 이 지도를 눌러서 보시면 곧 있으면 뭔가
딱, 딱 봐도 배틀그라운드 딱 낌새가 차례시 나오죠. 어? 저 끝에다.
여기다. 여기서 이렇게 이게 비행기가 가는 거예요.
야, 내려, 야, 배, 야, 배로 갈까, 배?
배로 갈까?
그럼 바로 눌러야 돼, 바로.
하나, 안돼, 안돼, 안돼. 아, 지금 누르지 마, 누르지 마, 누르지 마, 누르지 마. 하나, 자,
아, 안 돼. 아, 배 이미 갔다.
이어서 내리자. 하나, 둘, 셋. 해서 누르면 이렇게 어, 양신 저기 있다.
오, 잠깐만, 애들. 야, 이쪽으로 와, 이쪽, 이쪽, 이쪽.
양신, 양신, 양신.
이쪽으로 와, 걔.
양신 점점 멀어진다.
화살표! 아, 방귀.
야, 니 나랑 멀어졌어. 아니구나, 가깝구나. 지금 어, 여기 총 있다.
오, 괜찮아?
가까이 가면 이렇게 얻어집니다. 이거 갖다가 일 인칭으로 바꿔서,
쏘면 되는데 저는 쏘지 말아주세요.
네, 저희 둘은 그냥 약속을 했기 때문에. 어, 여기, 여기도 총이 있는데 너 왜 이거 그냥 갔냐?
오야! 어디, 어디, 어디?
짝건인데 여기?
오케이. 야, 저, 저기.
내가 얻는다? 네가 얻어, 그렇지.
아, 근데 총알이 없다. 아, 나 진짜. 저 사람이 있거든? 저쪽에. 다시 끄자, 그냥. 어, 총이 없네?
뭐야, 총알 없는데? 총알이 없는데?
총이 없어.
됐다. 총알 교체. 지금 총알 넣었고, 총알 여기 누르면 있잖아.
총알이 있어?
오.
바보세요?
우와.
나보다 먼저 한 사람이, 나보다 먼저 한 사람이 이걸 몰라.
처음 알았어. 너 어디 있어?
나 여기 있잖아.
어디? 아, 저, 저거야?
이제 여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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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아, 니 저 아니.
니 뒤에! 바보야. 죽었다. 기관이잖아, 바보야. 아, 진짜 이거 답답해. 진짜 너무 답답해. 아.
안 보여. 어떻게, 니, 니한테.
나한테 죽은 줄 알았냐?
그러니까 니가 쏜 줄 알았어. 그래서, 어? 니 아닌가? 방향이라고 하네. 안녕, 지랄. 두, 와, 스타트.
스타트.
이제 어디로 갈래, 그러면?
자, 이제 이렇게 비행기를 보시면,
확연하게, 에이, 어디로 갈래? 배로 갈 거야?
아, 배는 좀 아닌 것 같고, 여기 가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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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거기 사람이 몰린다니까?
어, 지금 나타난다. 배로 가려면 지금 내려야 돼.
이쪽에서 방향키로 이쪽으로 갈 수 있어.
어떻게?
갈 거야, 말 거야?
가자.
오케이. 바로 눌러.
하나, 둘, 셋 하면 눌러. 하나, 둘, 셋.
그냥, 와! 배 엄청 많아!
야, 이거 너지?
잠깐만. 배 쪽으로, 배 쪽 어디야?
이거 너지? 이거 너지? 이거 너지?
어. 나 지금 떨어졌어.
잠깐 같이 가. 아!
아야, 이쪽 가지마, 이쪽 가지마.
나 떨어졌어.
그냥 뒤로 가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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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 저기, 저기 사람 있다. 어, 있다. 여기 사람 갑자기 뒤로 가는데?
저기 있다, 사람. 야, 저기 사람 총 들었다, 사람 총 들었다, 사람 총 들었다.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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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아니야, 나 옆, 옆쪽으로 왔어.
여기, 여기 총, 여기 총, 여기 총.
어디, 어디, 어디?
나 먹는다? 먹었다.
어, 저기 기관, 기관 발견. 야, 나무숲으로 와봐. 나무숲에.
이거 너야?
야, 나, 겐지, 겐지, 겐지.
너 아니다. 나 죽인다. 누구 한 명?
어. 나 스킨 다르잖아, 걔랑. 뭐야, 여기 왜 이렇게 템 많아? 여기 위에 엄청 많은데?
죽여주고,
잠깐만, 이거 실화냐?
여기서 가져가지고, 가지고, 보시면,
아, 여기 사다리 올라와봐. 여기 겐지겁이 있어. 이거 근접. 겐지겁 또 있네?
뭐야. 뭐야, 누가 나 쏘는 건가?
오, 잠깐만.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발견, 발견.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이거 너야?
어. 저기 있어, 저기.
나 총 네 개 있어.
잠깐만, 나 저 새끼. 오, 보급품이다.
나 겐지 칼 좀.
오, 찾았다. 얘, 얘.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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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
야, 날 쏘지 말고, 날 쏘지 말고, 날 쏘지 말고.
오케이, 죽였어.
저, 저기.
템, 템, 템. 야, 씨.
칼, 칼 어떻게 먹어? 칼 안 먹어지는데?
이거 올라와봐. 칼, 칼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이쪽 와. 여기.
어디, 아, 여기 있구나. 먹고.
딱.
이게 나을까? 아니면 이게 나을까?
오, 저기, 저기.
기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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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관.
시폴탱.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 쉣.
난 기관이다, 임마!
따다다다다다다.
죽였다.
오케이. 야, 팀플 쩐다.
봤냐?
아, 이거 나 안 먹어.
나 먹을. 아, 바꿔버렸다.
이겼다.
야, 팀을 개쩌는데?
야, 나, 나 총 봐봐. 됐다. 그럼 저거 사냥하자.
오케이. 야, 그리고 그, 니 오른쪽에도 있을 거야.
저 여자 일로 왔단 말이야.
야, 니 뒤!
아.
오케이, 죽였다. 어?
날 죽였는데?
니 안 죽였어? 나 얘 죽였는데?
야, 나, 내, 내 보급품 봐봐. 나 보급품 완전 많아.
오, 잠깐만.
난 저절로 나가지는데, 이거?
에이케이, 에이케이, 에이케이. 오, 쉣.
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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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오, 쉣, 저기 있다. 아! 아! 아!
양심이 죽었으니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나, 나. 사 위다. 아. 와, 오 위구나. 아. 까비. 마지막 한 판 가자.
마지막 판?
일단, 배, 어느 쪽으로 갈까? 사람 없는 쪽으로 갈까? 사람 있는 쪽으로 갈까?
사람 없는 쪽이, 아, 없는 쪽에 가서 아이템 먹고.
이쪽으로 갈까? 이쪽?
그래, 이쪽 가자, 이쪽. 저희 목표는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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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응?
흙. 저 흙.
어딨어?
아, 여기.
하나,
잠깐만. 지금 내려야 돼. 둘, 셋.
하나, 둘, 셋. 양신을 따라서.
오야, 두 명. 아, 한 명 더 있다.
양신 어디로 가?
비행기, 비행기.
비행기 오케이.
야, 일단 여기 한 명 더 있어.
비행기에서 내려주고.
빨리 먹고, 니, 니, 니랑 스킨 똑같은 사람 죽여라.
제 보급품이다. 야, 니 혼자 먹지 마.
바로 있다. 뭐야? 어?
없는데 아이템이?
어, 여기 내 옆에 얘, 니 아니지?
나야.
아, 그래?
내가 누군데?
안 되겠어. 저 아래로 가야겠다.
있는데? 응, 다 죽었나?
What the... 아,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에이케이, 에이케이. 에이케이. 와.
너 어딨어?
나 여기 풀스. 어, 겐지, 겐지, 겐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니 옆에 이거 완전 천총 있잖아.
뭐? 나 여기 좋은 쪽 사냥하고 있는데?
이렇게 가졌고. 어, 이거, 이거 도끼? 도끼 가져가야지.
위에 올라와 볼까?
너 어딨어?
도로 위, 도로 위.
아, 도로 도로를 왜 올라?
어, 오, 구급. 구급 상자. 두 개 있어. 구급 상자.
아.
어?
뭐, 누가 쏘는데?
뭐야?
아닌가? 어, 누가 쏴?
어디야?
뭐야, 위에! 뭐야, 나 죽었어. 어디야?
쟤인가? 쟤인 거 같은데, 저 위에?
여기다, 여기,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오, 저기 있다! 오케이, 죽였다!
야, 내, 내 보호 거기 가봐. 나 완전 총 많아.
뭐야, 어딨어?
아, 이거 관전도 되면 좋을 텐데.
그게 관전일 거야?
관전이 안 돼.
어, 잠깐만, 이거 뭐지? 누가 나 쏜다. 오, 쉣! 저기 있다. 뒤져라.
왜
와, 안 돼! 와, 안 돼!
왜 나를 아프게만 해.
와!
내 모든 죽었고.
아, 사 위. 아, 뭐야, 아, 아, 얘 최근 아니었구나. 끝마치자. 일단, 어, 저는 일단, 들어갈 거요.
어, 일단 오늘은 이상으로 끝내 마치도록 하고요. 이게 뭐였지?
그랜드 배틀 로얄이라는 게임이었고요.
플레이스토어에 그랜드 배틀 로얄이라고 치시면 이 게임이 나옵니다.
어, 예.
어, 친구들과 함께 같이 할 수, 쉽게 할 수도 있고요.
어, 친구들과 함께 하면 재밌죠.
플레이를 동시에 누르는 그런 것만으로도 충분히 같은 서버에 들어갈 수 있어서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어, 네. 하고요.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재밌게, 어,
다음엔, 다음 영상에서 모두 좀 더 재밌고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스릴, <laughs> 스릴 넘치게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아, 좀 <laughs> 어, 자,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오늘 이상으로 끝내도록 하고요.
저는 안녕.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만 저도 안녕.
That's left is a window to my soul. Come and get it.